오늘은 평면에서 벡터를 이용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여러 가지 유형에 대해서 같이 유도해보고 관련된 교과서 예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유형은 직선 위의 한 점과 그리고 방향 벡터를 이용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유형입니다. 한번 관련된 상황을 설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나는 점 A라고 잡고 그 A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방향 벡터를 벡터 U라고 설정하고요. 자, 이렇게 설정된 직선 L의 방정식을 유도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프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 A점 엑스 원, 와이 원 이렇게 되고요. 방향 벡터가 기울기가 되겠죠? 얘가 A, B가 됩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이 직선 L의 방정식이다. 이때 A를 위치 벡터로 표현하기 위해서 원점을 잡아주면, 자, 원점 여기라고 해볼게요. 이 두 점을 이어서 위치 벡터로 표현하고 이 벡터를 간단하게 벡터 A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직선 L 위에 임의의 한 점을 P라고 잡고 X, Y라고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위치 벡터로 표현을 해주고 이 벡터를 간단하게 벡터 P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벡터 에이피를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자, 벡터 에이피 얘는 벡터 U의 부분이기 때문에 U의 T배라고 볼 수 있겠죠. 이때 T는 실수입니다. 그래서 T 곱하기 벡터 U라고 할 수 있고, 또는 종점 벡터에서 시점 벡터를 뺀 형태로 표현을 해주면 벡터 P 마이너스 벡터 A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식이 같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따라서 T 곱하기 벡터 U는 벡터 P 마이너스 벡터 A라고 할 수 있고, 우리가 전부 다 알고 있는 벡터입니다. 그래서 T 곱하기 A, B, 여기는 X, Y, 여기는 엑스 원, 와이 원 이렇게 되고요. 곱해져서 들어가니까 티 에이, 티비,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마이너스 와이 원. 자, 이 두 개가 같으려면 요렇게 같고 요렇게 같으면 됩니다. 즉 티에이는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 티비는 와이 마이너스 와이 원이 되고요. 이 두 식을 x는 y는의 형태로 만들어 보면 x는 엑스 원 더하기 티에이, y는 와이 원 더하기 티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 식이 매개 변수 t를 이용한 직선 L의 방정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들어가는 것은 직선 L 위의 한 점의 x좌표와 y좌표가 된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것은 방향 벡터의 x 성분과 y 성분이 되는 겁니다. 자, 잘 기억해 두시고요. 관련된 예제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점 삼 마이너스 일이 지나고 방향 벡터가 얘인 직선의 방정식을 매개 변수 t로 나타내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 앞서 외웠으니까 자, 그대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합시다. x는 엑스 원 더하기 티에이, y는 와이 원 더하기 티비 이렇게 됩니다. 그대로 대입만 하시면 되겠죠. x는 지나는 점의 x좌표 삼 더하기 방향 벡터 보시고 t를 곱하시면 되고요. y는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이티 얘를 더해서 표현하시면 매개 변수 t로 표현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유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앞서 만들었던 그 식을 그대로 다시 한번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서 유도했던 식은 x는 엑스 원 더하기 티에이, y는 와이 원 더하기 티비였습니다. 이때 식을 둘 다 t는 꼴로 고쳐볼 건데요. 자, 여기 있는 식 t는 꼴로 고쳐보면 이쪽으로 넘기고 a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a분의 x 마이너스 엑스 원. 자, 얘는 t는 b분의 y 마이너스 와이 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둘 다 t이기 때문에 같은 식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a분의 x 마이너스 엑스 원은 b분의 y 마이너스 와이 원이랑 같습니다. 자, 이때 두 가지 경우를 나눠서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a, b 두 개를 곱했을 때 영인 경우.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영인 경우를 살펴보셔야 되고, 두 번째로 두 개를 곱했을 때 영이 아닌 경우, 둘 다 영이 아닌 경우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케이스. 곱했을 때 영인 경우. 그랬을 때는 A 영이고 B가 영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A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날아가게 되고 이 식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x는 엑스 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 x는 변수이고 엑스 원은 고정된 상수이기 때문에 x가 무조건 이 고정된 상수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래프의 형태는 이런 식으로 무조건 엑스 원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y축과 평행한 직선의 형태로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y축과 평행한 직선이 된다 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경우는 이번에는 a가 영이 아니고 b가 영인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는 얘가 이렇게 날아가게 되고요. y는 와이 원 이렇게 남겠죠. 마찬가지로 변수이고 상수입니다. 이번에는 y값이 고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겠죠? 여기가 와이 원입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의 그래프는 x축과 평행한 직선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된다. 자, 그런데 세 번째 케이스, A, B 둘 다 영인 경우는 살펴볼 필요 없습니다. 직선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어서 두 번째 경우로 넘어가 보게 된다면 영이 아닌 경우를 살펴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두 개 곱했을 때 영이 아니라는 것은 둘 다 영이 아니란 뜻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긴 직선이 되냐? 지나는 두 점이 이렇게 생긴 경우입니다. 기울기가 이렇게 생긴 경우. 여기를 A라고 해보고 엑스 원, 와이 원, 여기를 B라고 하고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해볼게요. 자, 그랬을 때 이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을 하고 싶은데 지금 방향 벡터를 모르잖아요. 이 방향 벡터 U를요, 이 두 점을 가지고 표현을 해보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얘가 이 식에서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얘가 B가 되는 거예요. B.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엑스 원, 여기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자, 여기는 y 마이너스 와이 원이고요. 여기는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렇게 직선을 구할 수 있다. 자, 이 식을 살짝 변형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곱한 거는 이렇게 곱한 거랑 같잖아요. 그래서 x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얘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곱하기 y 마이너스 와이 원 얘랑 같다 라고 할 수 있고, 자, 그런 다음에 얘를 이쪽으로 나눠주고 얘를 좌변에다가 써주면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여기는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보세요. 얘는 어떤 식입니까? 두 점이 주어졌을 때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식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유도될 수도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관련된 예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좌표 평면에서 점 A를 지나고 직선 얘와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일단 지나는 점이 나왔고요. 방향 벡터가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얘하고 평행한 직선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방향 벡터가 같겠죠. 이 직선의 방향 벡터는요, 얘, 콤마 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방향 벡터 u는 u, 마이너스 삼 그리고 지나는 점 A 얘를 가지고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죠. 자, 식 만들어주면 여기 밑에 얘가 들어가게, 얘가 들어가게 되죠. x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리고 밑에 얘가 들어가게 되고 y 플러스 칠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유형입니다. 자, 세 번째 유형은 직선이 지나는 한 점과 그 직선과 수직한 벡터가 주어진 경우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유형입니다. 자, 이런 경우가 되겠죠? 우리는 이 직선 위에 한 점이 주어졌습니다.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방향 벡터가 주어진 게 아니라 이 벡터하고 수직인 벡터가 주어졌습니다. 그때 벡터를 벡터 n이라고 하고 a, b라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직선 L 위에 있는 임의의 한 점 P를요, x, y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의 상황은 엑스 원, 와이 원 얘를 지나고 와 수직인 직선 L의 방정식입니다. 자, 지금 어떤 상황이 있냐면 이 벡터를 기준으로 볼까요? 자, 이 벡터를 기준으로 보면 벡터 에이피하고 벡터 N이 수직으로 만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내적에서 배웠던 내적의 성질을 이용을 해주면 두 벡터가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것은 내적, 내적했을 때 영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벡터 에이피 내적 벡터 N의 값이요, 영이 돼야 돼요. 자, 벡터 에이피를 표현을 해보면 자, 얘죠? 얘니까 얘를 벡터로 표현을 해보니 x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되고요. 콤마 y 마이너스 와이 원 이렇게 되고 내적 벡터 n a, b입니다. 는 영이라고 할 수 있다. 벡터의 계산 성분의 곱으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곱한 거 더하기 이렇게 곱한 게 되겠죠?
자, 그래서 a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더하기 b 곱하기 y 마이너스 와이 원 얘는 영. 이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얘가 뭐냐면 이 점을 지나고 이 벡터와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그러니까 수직인 이 벡터의 x 성분, y 성분 넣어주시면 되고 지나는 점을 여기다가 넣어서 는 영의 형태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얘를 자세하게 써보면 얘는 뭐냐면 음함수로 표현된 직선 L의 방정식. 자, 여기에서 음함수라는 것은요, 독립변수하고 종속변수. 보통 종, 독립변수는 x고요, 종속변수는 y가 되겠죠. 자, 얘네가 분리되지 않은 관계식을 갖는 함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y 플러스 일은 영. 요거 x하고 y가 분리되지 않죠. 한쪽에 같이 있기 때문에 얘 음함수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와이 마이너스 십은 영. 이런 형태도 음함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y는 x에 대한 식, 그러니까 뭐 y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자, 이런 경우는요, 양함수라고 얘기해요. 종속 변수하고 독립 변수가 분리된 함수. 자, 이런 형태는 양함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개념 마무리하고요. 자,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직선의 방정식 첫 번째, 점 A를 지나고 영 벡터가 아닌 벡터. 자, 여기에 평행한 직선 위의 점 P, X, Y라고 했을 때, 자, 매개 변수 t로 나타낸 직선의 방정식은요, x는 지나는 점의 x좌표 더하기 방향 벡터의 x 성분 곱하기 t. 자, y는 지나는 점의 y좌표 더하기 방향 벡터의 y 성분 곱하기 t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점 A 얘를 지나고 벡터 얘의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은요, 얘를요, 분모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분모에 넣어서 x 마이너스 지나는 점, y 마이너스 지나는 점. 자, 얘는 방향 벡터의 x, y 성분. 그리고 이렇게 방향 벡터가 안 나와 있는 경우 방향 벡터를 만들어서 분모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어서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자, 오늘 이렇게 정리하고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